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롱입니다.
네, 오늘은 카롱이와 함께 야생을 할 거예요.
제 얼굴이 안 보이죠?
야생을 할 거예요. 네, 네, 일단은 카롱이 시점은 아롱 유튜브라는 공동 계정이 있거든요. 거기서 화, 확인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제 시점은 그냥 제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나무를 캡시다, 카롱님.
음, 나무요?
네, 나무요.
아, 내가 아프다, 뭔가. 아, 뛰어요.
네, 일단 양부터 캡시다.
네, 양이요?
일단 침대, 침대를, 어, 해야 되니까.
네, 같이 다녀요. 이러고는 나가요.
이거 협동입니다.
네. 어, 저기 설탕물 있다.
어.
어, 양 저기 있네요. 드릴게요. 들어가는 중. 양 여기 두 마리 있습니다.
어? 진짜? 어디?
어, 세 마리인가? 세 마리입니다.
오, 대박. 대박입니다. <laughs> 어디, 어딥니까?
빨리 피해주세요. 여기요.
어디요? 저 이름표도 안 보이는데요? 이름표도 안 보이는데?
저 죽인다고요?
여보세요? 저기요? 소리 좀 키워. 어디에요? 어디세요, 지금? 뭐가 보이는지 빨리 말씀해요.
음, 저는 동굴과 흙탕물 물이 보입니다. 다 죽였습니다. 그, 저는 세 개나 얻었습니다.
아, 나 하나, 하나 모자란데?
아, 하나 죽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네가 어디 있는지 모르, 모르겠어.
야, 너 어디 있어? 어, 너 저기다.
아, 나, 나 양, 야, 나.
어, 야, 말 있다.
말? 어, 진짜? 가보.
타기.
야, 야, 나 거짓말처럼.
야, 나 탔어! 나 탔어!
어, 야, 나 거짓말처럼 양 한 마리 찾았어. 오케이, 나왔다.
야, 나 탔어, 말. 이리 와봐.
어, 잠시만 기다려봐.
야, 캡처, 어머머.
<laughs> 왜 그래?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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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너를 열까? 아, 하지마, 하지마.
야, 빨리 내려와.
때리자. 죽이자. 내가 먹을 거야.
죽여야지.
야, 내가 먹을 거야.
왜 나도 죽이, 내가 나도 때리는데. 아, 치사, 나. 야, 빨리 일단 나무를 캐자.
오케이.
일단 집을 만든 다음에 쉬움으로 바꿀게요.
네네.
집만 만든 다음에.
목재로 집 짓게요.
당연하지. <laughs> 누가 원목으로 짓지. 어, 질 수도 있구나.
뭐, 네.
야, 근데 대부분 목재로 짓잖아.
네. 맞는 말입니다. 네, 가까운 데서 깨야 돼요.
네.
어야, 나 너무 짜증난다.
왜?
어, 됐다. 이제 개기 시작하는다. 아이템 두 개 필요한데.
너네 몇, 너 몇 개세요?
저 이제 두 개 캐요.
아, 그래요? 저 일곱 개인데. 나 도끼 만든다.
저 밑에 있는 거 아시죠?
어? 나, 나 도끼 만들 거야.
아, 네.
일단, 도끼 만든 다음에.
아치님.
네.
어머나.
돌이 없네. 아, 여기로 파야 돼.
어머나.
내가 네 도끼도 만들어줄게.
오, 네, 감사합니다. 전 목재를 많이 만들도록 하죠.
음,
저 이제 일곱 개 했습니다.
돌도끼 만들어줄게.
오, 진짜요?
응.
감사합니다. 저 나무 좀 많이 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거의 다 만들어가는데?
응, 멈췄어.
야, 야, 저기요, 니마.
제 영상은 잠시 멈췄습니다. 네.
그거, 그, 뭐라 해야 되냐. 네,
너무?
카롱님.
열, 안 돼.
어, 저 도끼 거의 다 만들어갔는데. 몇 개세요?
헐, 저 열 개예요.
일단 나, 나 도끼 하나는 만들었는데. 아, 니마.
마, 네?
그거, 그, 그 뭐냐. 그거, 그, 작업대 만들지 마세요, 니마. 님.
네네.
님, 어딨어요? 안 보여요. 어, 보인다.
음, 나무 캐고 있습니다.
네. 도끼 드릴게요.
열네 개입니다.
도끼 드릴게요. 여기요, 여기요, 저기요. 니마.
네 개 없습니다.
여기요.
음, 아직 열네 개네요. 여섯 개, 어, 여섯 개, 여덟 개. 음, 이제 두 개. 이렇게 잘 캐져.
돌도끼.
욕심차게 모을 때마다 말해주시면.
아니, 두 세트씩 모읍시다.
아, 두 세트씩이요?
네. 두 세트씩. <laughs> 왜 이렇게 말이 꼬이냐.
음. 아, 왜 이래 안 올라가지?
혼잣말인데.
제 혼잣말인데요? 아, 아치님이 원래, 어, 아, 실성이에요, 실성.
제가 원래 좀 미쳤어요. 어, 뭐야. 나 흑가식했어. 나 왜 흑가식했니?
어, 사람들 소문으로 들어보니까,
아, 뭔 소리야. 저기요. 니마. 뭐 사람들 소문입니까? 아, 여기 돌 많았냐.
아유, 냠냠, 먹을게요. 먹을 저거.
너님, 너니마.
네. 아, 너님은 다른 사람이잖아요.
알았어요. <laughs> 카롱님.
<laughs> 네.
지금 나무 몇 개세요, 원목?
어, 이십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 거기.
어, 들었습니다.
이제 침대를 만들어.
통나무 목재를 만들고, 침대 하나를 만들고. 됐습니다.
이제 자.
아, 그냥 어디다 막 놔두고 만들자.
망났다.
막 놔두고 찾아. 응. 아, 졸렸어.
아,
오늘은 음, 아치의 나이가 밝혀진 날이군. 음, 어, 벌써, 벌써 하루가 지났구나.
아, 짜증나. 안 돼, 내 나이.
아, 비켜. 아, 빨리 내놔. 아, 아 빨리 내놓으라고 침대.
왜? 침대 이거 내 건데?
내꺼.
뭐야, 나 두 개 있어? 아, 뭐야.
<laughs>
그럼 나한테 들어왔다고 말하지 왜 때리고 있어, 사람을.
아,
근데 왜 갑자기 목소리 바뀌었냐?
어?
기분 탓이냐?
어, 그럴걸?
<laughs> 왜 목소리가 왜 남자스러워졌지?
아, 어, 그래?
응.
음, 내가 원래 그래.
아, 그런가?
아, 몰라.
어우야. 내, 아, 소리 내가 끌게.
오. 그래? 나도 그럴 건데. 여기 내 나무다. 뺏지 마라.
<laughs> 엣지 마라?
응?
엣지 마라라고 했잖아, 니가. 여기 내 나무다.
아, 여러분, 제가 좀 사투리가 있어, 저희. 아하하하하.
걔 사투리야?
음, 아, 몰라요.
말수 아니야?
아, 아, 제 친구가 저보고 사투리 쓴대요.
말실수 아니야? 나, 내가 안 했는데.
아니, 너는 아니지. 야.
응. 아니야, 난 찍어도 돼. 타! 뭐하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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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보는 사람 왜 우리만 웃고 있냐고 막 그럴 수도. <laughs>
다 됐지?
어우, 야, 렉 걸려.
뭐야?
잠시만, 나 렉
나는 렉 안 걸립니다. 왜 이리 느려졌어? 나 많이 깼는데? 나무. 다 목재로 만들면 되지, 나무 캔 거.
응? 너 나무 몇 개 캤어?
육십이. 나 육십사 개 만들면 갈 거야.
육십이? 아니, 아니 두 세트 만들라니까?
아, 작업대 가서 더 할 거라고.
아니 원목을 두 개만, 두 세트 하라니까? 원목? 두 세트 만들라.
목재를?
아니 원목!
아, 나무를?
응.
나 일단은 만들래. 혹시 잃어버릴 확률도 있잖아.
뭔 소리야, 그럼 몇 개인지 모르는데.
응. 음, 이제 이렇게 폰을 사용 이렇게 많이 했네? 네 시간 사십이 분을 사용했구나.
후덜덜.
덜덜.
후덜덜.
덜덜 후덜.
야!
맞아. 네, 맞아, 네.
왜, 왜 네 시간 사십오 분인지 알겠다. 내가 너 스킨 만들어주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네 시간 사십오 분. 아니, 나도 만들었었거든. 야, 작업대 없음.
응, 나한테 있어.
빨리 내놔.
알았어. 네가 나한테 와.
야, 없어. 야, 따로따로 작업대 만들래?
아니지.
야, 너 어디 있는데?
그러면은 나, 나 네 이름표 보여.
그러니까 먼저 가지 말라고 했잖아.
나, 나 너 이름표 보인다니까?
아씨, 너 왜 저쪽에 가 있냐?
스폰 장소야.
빨리 와.
님 몇 개 캤음?
나 육십사.
십사?
십, 십일 개 더 주심, 주세요.
기다려.
십일 개 더 달라고요.
야, 너 뭐 만들게 일단.
뭐 목재 만들어야지.
목재 여기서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니마.
아, 싫어.
아, 왜? 이렇게 만들어요.
아, 응, 많은 것 같아, 충분히.
일단 집부터 지을래? 알았어. 알았어. 너 어딨어? 아, 야, 나 렉 좀.
뭐야, 어떡해.
왜?
상남 목재 한 개 좀 버릴게.
안 돼!
어머나.
아, 나한테 줘.
집을 좀 넓은 데다가 짓자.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좋은 데 알아.
좀 평지로 짓자, 짜증나.
아, 평지 여기 있어, 일로 와봐.
아, 설마. 아니겠지 뭐.
뭐가? 평지 여기.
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급한 일이 있었습니다, 조금.
야, 나, 나 마크 오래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아, 그래?
야, 봐봐.
때려줄게.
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무서워, 나 무서워.
이게 뭐야?
야, 무섭다, 은근. 야, 상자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나 상자 만든다. 야, 작업대 주세요.
응.
아, 작업대 내가 그냥 만들게. 나 충분히 많아.
일로 와봐.
그냥 나 이거 책상 좀. 나 뭐 만든다고 했냐? 아, 맞다. 문. 문 두 개 만든다.
아, 문 한, 한 번만 하면 돼. 됐어.
응.
이제 세 개씩 나오니까.
상자.
님 일로 와봐요.
야, 상자는 두 개 필요하겠지?
어, 야, 뭐야, 왜 부셔? 아! 저기요, 왜 제 거, 아, 잠시만. 너 왜 이렇게 버리려 하니? 야! 죽여버린다! 아, 야, 너 그릇 만들어서 짜증나!
아, 나 이거 만들었어. 청나무 이거, 이거. 청나무 벌판, 발판.
왜 그건 쓸만하지?
그러니?
이 층 만들 때 잠깐 쓰면 되지.
네?
이 층. 됐다. 나 상자 조금만 더.
맞다. 이거 도끼 하나 만들까? 아니다. 나 고기로 뭐 할까?
고기? 고기 집 만들고 시험 바꿀 거니까 배고프면 달잖아.
일로 와봐. 야, 이쪽에, 이쪽에 빨리.
어딨어, 너, 너 어딨어? 어, 일로 와봐. 아니, 여기 말고.
아, 왜 이렇게, 아, 아프니?
왜? 여기, 여기에, 여기. 일단 틀에 잡자. 문을 여기로 하자.
음, 좀 넓, 아니, 그렇게 크게 안 할 거잖아. 이, 우리, 우리 그냥 침대, 식탁 한 개 정도 만들 거잖아.
아니, 우리.
공부 책상 만들 거니? 우리 몇 칸으로 쌀 거냐?
몰라. 한 다섯 칸 정도 괜찮지 않아?
몇? 야, 이 정도만.
아니, 한 요 정도.
야, 이 정도, 이 정도.
기다려봐.
이 정도면 됐지. 솔직히. 응.
야, 니가 너무 작은데. 여기 문.
이 작다고? 이쪽이 문인데?
응? 아니, 왜 그것 때문에. 여기, 여기가 더 넓으니까 좋잖아.
오케이, 나 문 생성한다. 문 있음.
여기다가. 아니, 아니, 나 문도 오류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야, 나한테 문을 줘야지.
아니, 내가 설치할게. 어, 어, 있네. 이렇게. 아니, 나 이상해!
불쌍해.
<laughs> 이거 보는 사람도 좀 불쌍하다. <laughs> 야, 여기에다 작업대를.
아, 좀 살짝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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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야, 옆다가 그냥 작업대를 하자.
아, 저것들을 왜 이쪽에다 아래다 놔두니?
왜 그래야 공간도 절약되고?
그럼 이쪽에다 파고, 이쪽에다 그걸 만들어야겠어. 상자.
아니지, 상자는 위에다가 해야지.
아, 그렇니?
응, 그럼 옆에 다 남북 목재로 채워야 되잖아. 그거는 블럭보다 작으니까. 어, 뭐야. 나 살짝 말 빨랐다.
응. 아, 왜 이러냐, 갑자기. 어떻게 날았지? 이거?
응?
이거 어떻게 날았지? 어, 왜 안 날아져?
이거 왜 나락이?
몰라? 응. 나도 그냥 모르고 난다. 다 쓰이지 않겠지만요.
작업. 야, 싸야 되니까 일단은 여기다가 일단 계단식으로.
어, 뭐하냐? 저건 너가 주워.
뭐? 뭘 줘?
여기, 여기 떨어진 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뭘 줘?
<laughs> 죽는 건 아니고 여기, 여기 안에. 안에, 안에.
아, 니가 해. 니가 했잖아.
아, 귀찮. 아, 귀찮, 귀찮. 뭐하냐? 야, 뭐해. 야, 밑층부터 써야지.
<laughs>
야, 좀!
아니, 저기 계단 있으니까 갈 수 있잖아.
떨어뜨리기 없음.
응? 응. 당연하지, 짓는데.
야, 나 올라갈 데가 없잖아. 없지.
어.
어, 떨어졌어. 네네네. 아.
왜?
짜증, 짜증.
왜?
떨어짐 또. 짜증, 짜증.
아니, 거기라면 안 되지.
어차피 거의 다 쌓았어. 거기서 왜 부시니?
알았어, 알았어.
떨어짐.
아니, 나, 나 일부러 떨어진 건데? 여기를 딱 정리를 하자.
왜 이렇게 안 되냐?
뭐가?
야, 이쪽 벽을 쌓아야 될 거 아니야. 유리 만들고 싶지만 유리를 못 만든다는 안타까운 사실.
아니야, 만들 수 있지.
야, 우리 이 층까지 만들자. 아.
이 층 만들 거야. 아, 이 편에서만. 아, 이 일차에서 만들자.
응.
이 일차.
야, 야, 나도 떨어졌는데.
응? 야, 아니야. 위, 아래에서 하면 되잖아. 야, 야, 여기다가 침대 놓자.
야, 안 보여, 얘. 지, 일단 자자, 빨리. 야, 아무 데나 침대 놓고 빨리 자봐.
알았어. 알았어, 잘게.
자라고요.
알았어. 야, 잠시만. 나 좀 렉 걸렸어.
앉아짐. <laughs>
렉 걸린 거야, 아니야. 렉 걸렸어. 카롱님만. 이렇게요. 야, 침대 여기다가 설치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미안, 미안. 아, 왜 술이냐? 술 마시고 설치하라고? 아, 마롱님도 같이 자야 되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야, 이거 사다리 이쁜데?
응?
아니야, 그냥 사다리 있고 다른 데로 가자. 이 층 울타리로 막을 거거든, 대충?
울타리로 막는다고?
응. 이 층도 지을 거야. 일단은 천장 쌓여.
알았어.
내 사다리도 만들어야 되고. 야,
야, 너무 안 맞는다.
너가 있다. 야, 야, 이거 뭐야? 왜, 왜, 야, 상자 왜 이리 많아?
응? 그래야 좋지. 나중에 템 많으면 템 많을 거 아니야.
아, 그렇긴 하겠다. 너 부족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목재도 많니? 야, 촛불이 없다!
나 목재, 아, 아니야, 나, 나 석탄 두 개 정도 캐왔어. 아, 네 개다, 네 개.
어, 그럼 빨리 만들어.
알았어.
촛불 두 개 정도만. 만들 수 있는 만큼 만들어.
만들 수 있는 만큼.
어머나.
일단 설치한다.
어? 야, 너무 한쪽에만 하지 마.
한쪽에만 안 했어. 짠. 이 정도? 괜찮니?
오케이.
여기가, 여기가 올라갈 곳이지.
응, 이것도 그냥 내 사다리 만들 거야. 내가 만들 거야.
응. 울타리로 막지 말고 다락문으로 막는 게 더지. 다락문. 돌 있나? 어, 있다.
응, 야, 다락문으로 막으면 어떻게 돼?
왜? 아, 윗부분에 다락문으로 막는 거.
아, 윗부분 당연히 다락문으로 해야죠. 어머, 어머. 너가 좀 설치해봐. 야, 아예 안 설치하는 게 낫겠는데?
그렇지.
다락문? 올라가기 힘들어. 부시기 힘드니, 얘.
응?
아, 이때 떨어지면 나 진짜. 에, 아. 왜 안 써져? 아예 사다리 여기 있구나. 어머나. 보관하겠습니다. 이거 필요 없는 거 여기다 보관해.
아! 야, 나 니 캐릭터 또 오류난 줄 알았어.
왜?
몰라, 그냥 그렇게 보였어. 뭐야, 이거. 야, 진짜 대박이다, 이제.
아, 진짜 아, 재밌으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 진짜야.
아! 그거 잘못 만들어가지고 그런 거잖아.
아니야.
뻥까지 마.
아, 진짜라고. 내 영상 볼래?
알았어. 진짜라고 믿을, 믿을게.
야, 그러면 그쪽에다 왜 내가 그렇게 해놓냐? 외부 왜 해놓냐? 야, 밑에 뭐 하려고?
응? 이거 채우려고, 목재로.
아, 나한테 계속 먹이지 마.
아니, 왜 이러는 너? 왜?
아, 못 올라가잖아.
아니야, 또 채울 거야. 뭐야?
아, 야, 사다리 한 개 내놔.
뭐야, 나 사다리 안 보여. 아, 대박! 야, 이게 뭐야?
난 있는데.
난 안 보이는데?
아, 웃겨.
야, 봐봐, 이거.
와, 미끄럼 됐고. 야, 울타리 설치한다, 위에는.
야, 이게 뭐야, 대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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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울타리였지. 울타리 어떻게 설치하지?
울타리?
야, 일단 이 필요인가? 어, 맞네. 레시피부터 필요하니까.
열여덟 개면 되려나? 야, 나 이제 목재가 부족한데? 목재 많아?
응? 아, 저거.
야, 다락문 여기에다 왜 설치했냐?
난 설치 안 했어.
너 설치 안 했을 텐데. 설치했나 내가?
야, 다른 있지도 않, 없었는데. 만들지도 않았는데. 인벤토리 창에서 본 적도 없는데.
어머, 부족하다. 울타리가 부족. 나무 구해와야겠다.
야, 갑자기 다른 문이 생겼다. 내가 설치했나봐, 미안해.
야, 너 목재 있음?
어!
너?
어, 있어!
너 목재 많아?
어, 한 세트나 있어.
아, 나, 나 빨리 목재 줘봐. 아, 몇 개 좀 줘봐.
기다려봐, 나도.
아, 나 필요해. 나 울타리 설치해야 돼.
아, 나도 필요해. 나도 필요해.
저기요.
니마. 왜요?
울타리 많이 설치해야 해요.
저도 이것 좀 채워야 돼요.
아, 잠시만요. 그거는 빨리 채울 수 있잖아요.
아, 근데요. 위, 위에는.
아, 아, 위에 울타리 설치해야 한다고요.
아, 저도 이거 잠시 부셔야 된다고요.
문 왜 저래요?
뭐가요?
이건 참 웃기네요.
여기요, 여기, 여기.
응, 목재 다 주세요.
짠.
너는 왜 계속 이쪽으로 들어오지?
빰, 난 날고 있다. 후.
삼십 분은 됐겠지 뭐. 난 그렇게 생각하면서 위로 올라간다.
맛있는 건.
<laughs> 왜 노래 부르고 그러세요?
무슨 소리야, 나는 그냥 맛있는 거라 했는데.
맛있는 간식.
맛있는 간식, 맛있어, 넘나 맛있어.
야, 하지 마.
내가 설치할게. 어.
<laughs>
아니!
진짜. 아니, 타이밍이.
타이밍 그냥 기가 막히네, 그냥. 야, 내가 맛을 보여줄게. 바바바바바바바.
<laughs> 못 봤음. 야, 너 촛불 부족함?
응? 아니, 나 다섯 개 있어.
한 개씩 있지? 저기 설치해.
어, 야, 너무 극혐이다, 이거.
아, 웃겨. 아, 진짜 웃기다, 저거.
아, 오류 조금 보냐고.
응, 나도 모른다.
응.
야, 이제 침대 설치했고, 야, 책상도 설치해야 돼.
저런 경우 많이, 많이 봤긴 했는데. 야, 야, 봐라, 봐라, 봐라. 야, 봐봐, 봐봐. 봐봐.
오, 야, 이거 설치하는 거 잘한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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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봐봐.
왜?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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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봐봐, 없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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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보여줄게. 야, 이번에 올라가는 마술. 빰빰빰빰빰빰빰. 이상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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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책상 설치했고 많은. 야, 식탁! 야, 케이크 만들 수 있지?
케이크? 어, 만들 수 있지. 야, 야, 근데 있잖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게 더 나아.
뭐?
그거, 그 뭐냐, 그 가마판. 가마판을 위에 설치하는 게 더 나아.
어, 뭐야?
가마판. 밟는 거.
밟는 거 아니?
밟아가지고 문 열리는 거.
어.
그걸로 하는 게 더 낫지.
뭐를?
여기 위에 하는 거.
뭐, 여기 위에 하는 거 아니?
아, 이거 한 칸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
아니. 아, 야, 짜증나!
알겠어, 알겠어. 너 좀 비켜 있어, 그럴 거면.
기다려봐.
아, 좀! 아, 웃겨.
아니, 이걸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저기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의자를 한 칸 더 빼라고요.
음. 아, 진짜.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야, 마롱이도 오게 되면은 침대 하나 더 설치하고 이것도 한 칸 더 늘리자.
야, 야, 그럼 지금부터 하면 되지.
아니야, 오게 되면 못할 수도 있잖아.
아니, 다른 친구들도 올 수도 있잖아. 여기는 뭐 식탁이야, 여기.
식탁?
어, 야, 케이크 만들 수 있냐?
케이크 달걀이 필요하지.
아, 그럼 못 하겠네.
설탕하고. 나 사탕수수 좀 구할게.
응. 야, 그럼 계란도 구해와야 되는데.
어, 야, 나 계란 주웠어.
어, 그래?
저기 위에 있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달걀 먼저 받을게.
나는 나 공부 책상도 만든다.
공부를, 공부, 마크에는 왜 공부를 하니?
아야, 우리 커피숍 만들 거야.
커피숍을 왜 만들어?
아, 그럼 위에는 뭐 꽃 심을까?
어, 심하.
아, 근데 그 잔디가 필요하잖아.
잔디?
응. 그냥 이쪽 옥상으로 그냥 구경하는 데 하자, 전망. 사람들이 자주 타는 전망 코스. 오케이?
근데,
응. 전망대 하자, 위에는.
그, 그걸. 야, 야, 우리 농사도 짓자.
농사 그럼 밖에다 지어야지.
밖에다가.
그럼 씨앗도 구해야 돼.
야, 사탕수수도 구하자. 아, 사탕수수도, 수수도.
야, 그건 내일하고 일단 자자.
어, 오케이.
그냥 나 상자에 넣을 건 상자에 넣는다.
야, 너 진짜 스킨 이쁘다.
응.
너 스킨 너무 이뻐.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이뻐. 미안해.
근데 나도 좀 만들었어.
내가 더 많이 만들었잖아.
그건 뭐. 응. 그렇긴 하지요.
뭐야, 누군가 이 침대에 누워있습니다. 뭐야. 귀신인가.
응? 그런가 봐.
야, 일단 템, 템 좀 정리하자. 일단 다 넣어봐. 아래 상자에다가.
야, 야.
너 다 넣었어? 어.
야, 양태 구하자. S, 마롱이.
오케이. 하나, 하나는 있으니까.
나 지금 마롱 심용 말할 뻔했다.
어, 야, 하나는 있으니까 너 하나 하고 나 하나 하자.
마롱 심용. 응. 아, 나 마롱 심용 말했어. 아, 제주길래 나. 어, 말이다. 말 타야지.
아, 뭐야.
안녕, 말.
안녕, 양.
빨리 가렴. 양 있는 데로 가자.
됐다.
아, 말이다.
나 하나 잡았어.
아, 너 어디 가냐?
응? 너 집에 가.
아, 아닌데, 말. 말아. 내 말 좀 들어.
아, 야, 야, 진짜 이거 용암 짜증나.
응. 아, 진짜 짜증나네.
내가 더 짜증나거든?
나 양이 안 보이는데, 나.
나는 오류 걸렸거든, 마크?
어머, 어머, 나 빠질 뻔. 어머, 이거 어떡하냐. 세트로 가야 돼. 아, 왜 이리 기냐? 짜증나네.